안녕하세요. 니나TV의 니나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동안 모은 인스, 떡메, 도무송, 랩핑지, 마스킹 테이프 등등 여러가지를 보여드릴 거예요. 그럼 시작을 해볼게요. 먼저 떡메 가장 보이는 것부터 이렇게 박스가 있는 것부터 보여드릴게요. 먼저 친언니한테 받은, 아니 사촌언니한테 받은 떡메 몇 장들이에요. 먼저 보여드릴게요. 세일러문 떡메 한 장, 그리고 잠시만요. 이렇게 귀여운 아가들, 모르겠지만 제가 지어볼게요. 귀여운 동물 아가들 떡메 두 장 있습니다. 귀여운 딸기 떡메 두 장 있습니다. 미키마우스 도너츠 미키마우스 떡메 두 장, 스티치빵 한 장, 밤하늘 그림북 한 장, 동그리 토끼 두 장, 고양이와 꽃 한 장,
어떻게 오셨어요? 약속 취소하고 짱구 응원에 들어왔어.
귀여운 꽃 그림북 한 장, 라푼젤 밤 한 장 들어있습니다.
제가 활약하는 모습은 좀 이따 직접 볼 거니까 굳이 찍을 필요 없잖아요. 일주일을 맺히고 났다가 운동회가 끝난 다음에 인간의 모습을 마음껏 볼 거예요.
이거는 세일러문 마스킹 테이프예요. 도안이 되게 이뻐요. 예쁘죠? 이거 세일러문을 제가 좋아해서 이거 마스킹 테이프 큰 거 한 개 샀어요.
이렇게 추운데 넌 산책하는 게 좋아?
이거는 저희 집에 큰언니가 있어서 큰언니가 사준 떡메 두 권이에요. 바나 딸기 우유 떡메 한 권 있습니다. 되게 예쁘죠? 이거는 귀여운 딸기 강아지 떡메 한 권 들어있고요. 이거는 제가 까만 너구리 인스샵에서 구매하고 받은 떡메들 4권 있어요. 먼저 보라소녀 떡메 한 권 있고요. 블루베리 소녀 한 권, 세일러문 핑크 떡메 한 권, 셀프로 받은 배경 떡메 한 권 있습니다. 판매도 제가 하고 싶긴 한데 판매는 할 수 없게 부모님들이 판매를 하지 말라고 해서 이렇게 한 박스 있습니다. 또 다른 떡메랑 쓰던 인스들 한 개, 한 박스 있어요.
이번엔 노란색으로 주세요. 알았어. 이건 절대로 놓으면 안 된다. 네.
이거는 이 정도 떡메. 이거는 워터멜론 랜덤 박스에서 산 떡메들과 제가 문방구에서 산 떡메들. 먼저 문방구에서 산 것들 한 권 있습니다. 이거 예쁜 오로라 꽃 떡메 한 권 들어갔어요. 아, 있습니다. 그리고 오로라 페북 떡메 한 권 있습니다. 예쁜 꽃 떡메 한 권. 이거는 강아지 인어공주 떡메 한 권, 오로라 떡메, 밤을 오로라 떡메 한 권, 장난감 놀이 한 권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6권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쓰던 인스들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아니요, 괜찮아요.
이렇게
인수는 애들이나 가지고 노는 거니까요.
이거 빨간 꽃 몽실 인스 2장 있고,
얘는 오늘 약속이 있다고 지금 가야 된다고 그랬어요. 야, 그럼 잘 가.
왕왕이와 겨울 간식 인스 3장 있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이거는 무슨 인스인지 모르겠지만 그냥 이거 있고요. 또 이거는 눈 내린 겨울을 즐기는 법 인스 3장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끝났고요. 이제 큰 것 떡말 3개 있습니다. 이건데
액션 버거나 감자튀김은 먹고 싶지 않아?
이거는 큰 꽃떡매 한 권, 긴 것 한 개 들어갑니다. 이거는 게임왕 떡매 2권이고요. 중독돼가지고
오늘 버거랑 감자튀김도 먹고 싶었는데 얘가 왜 안
이렇게.
오늘 안 돼. 다음에 엄마가 사줄게.
그리고 이거는 까만 너구리에서 산 그 랩핑지 2장, 2권 있는데 구름이 약 50매 있는데 이렇게 이거는 파란색, 여기는 핑크색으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토모마스 복숭아 모조지 약 56개를 들어있습니다. 이거랑 이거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있고,
그래, 피자 먹으려고 일부러 액션마트까지 갔던 거 아니야? 다시 돌아서 피자 받아가자.
마지막으로 이렇게 완전 많아요. 완전 많아. 여기에 보여드릴게요.
아, 저기 있는데.
빰빰빰 빰 빠바바밤. 완전 많죠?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먼저 여기 있는 것부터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먼저 조그마한 마스킹 테이프 들어가 있었고요. 이렇게 이거는 해바라기 무지개 인스, 워터멜론 그 인스들이에요. 워터멜론 해바라기 무지개 인스 한 권, 멜비지의 겨울 한 인스 한 권 들어가고요. 왕왕이와 겨울 간식 한 권 들어가고요. 냥냥이들 모여라 인스 한 권 들어가고요. 솜사탕 토끼 인스 한 권 들어갑니다.